그룹 뉴진스의 숙소에 침입해 물건을 훔친 20대가 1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3일 서울 서부지법은 건조물 침입과 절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보 씨에게 벌금 1,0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검찰은 김 씨에게 징역 10개월을 구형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12월 서울 용산구에 있던 뉴진스의 전 숙소에 두 차례 무단 침입해 옷걸이와 플래카드 등을 훔치고 내부를 촬영한 사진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당시 뉴진스는 소속사 어도어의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한 뒤 숙소를 비운 상태였습니다. 재판부는 연예인이 더 이상 살지 않는 숙소라 직접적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우려가 상대적으로 낮았다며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고 초범인 점을 종합했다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룹 뉴진스가 데뷔 3주년을 맞았습니다. 22일 어도어가 운영 중인 뉴진스의 공식 SNS에는 뉴진스 멤버 5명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축하 게시물이 업로드됐습니다. 소속사와의 전속계약 분쟁으로 활동을 잠정 중단한 멤버들은 자축 메시지를 따로 전하진 않았습니다. 팬들은 뉴진스가 빨리 보고 싶다, 이제 돌아와 달라 등의 애타는 반응을 댓글로 남겼습니다. 지난 2022년 데뷔곡 어텐션과 하입보이를 발표하며 가요계에 등장한 뉴진스는 연달아 히트곡을 내며 대세 신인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뉴진스는 지난해 11월 어도어가 전속계약을 위반했다며 일방적인 계약 해지를 통보한 뒤 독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어도어는 이듬해 1월 뉴진스의 독자 활동을 막아달라는 취지의 가처분 신청을 냈고 법원이 이를 전부 인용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즉각 이의 신청에 나섰으나 법원은 지난 4월 다시 한번 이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한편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확인 본안 소송은 1심이 진행 중입니다.